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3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들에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다시 생각나게 하시는지라. 가라사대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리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네, 날마다 부르짖는 기도의 행복이라는 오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6장 46절에서 52절에도 이 날마다 부르짖는 기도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과 찬송하고 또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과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라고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하죠. 왜 기뻐하라고 하시냐면요. 항상 우리가 울고 또 남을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또 나쁜 생각을 하면은 그 기도가 상달이 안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A와 B가 있는데 B가 그 A를 많이 공격하고 나쁜 생각을 해요. 그러면 우리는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그냥 정죄하고 판단해요. 하지만 우리는 기도를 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피로 명하노니 저 속에 역사하는 악하고 더러운 사탄마귀, 원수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다 파쇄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다 삭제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로 다 태워질지어다. 이렇게 우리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 상대방이 가엾고 불쌍하고 긍휼히 여겨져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7일 작정기도, 21일 다니엘 기도, 40일 작정기도, 40일에서 안 되면 100일까지 나갑니다. 그러니까 100일은 정말 응답이 있습니다. 40일을 해도 응답이 거의 100%예요. 그러니까 또 한 끼 금식을 하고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 응답해 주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믿음이 없어서 기도를 안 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시위대들에 갇혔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네? 기도해서 그 주님 안에서 가장 기뻐하는 것이 뭐예요? 확신 있는 기도, 믿음 있는 기도, 결단력 있는 기도, 차고 나가는 기도를 우리가 해야 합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신 것이에요. 시편 55편 15편에 나오죠. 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세요. 그리고 주님께 부르짖었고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그 부르짖음에 주님께서 기뻐하는 그 거룩한 산에서 응답하여 주셨어요. 시편 기자가 말했잖아요. 리차드 포스터는 사방이 가로막혀도 이 하늘의 문만 열리면 그 길이 열린다고 해요. 우리는 길이 2차선 도로가 있고 또 일반 도로가 있어요. 또 4차선 도로가 있어요. 또 농로가 있어요. 또 비탈길이 있어요. 또 산길이 있어요. 우리 길은 무궁무진해요. 하지만 우리가 이 길을 갔을 때, 잘못 갔을 때 우회할 수 있고 또 직진할 수 있고 좌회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우리는 찾아야 됩니다. 인간은 다 냄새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짓고 또 원죄가 있고 자범죄가 있고 고범죄가 있고 또 우리가 알게 모르게 남을 위한 죄, 또 우상숭배. 우상숭배가 뭐예요? 뭐 다른 신을 믿는다는 게 아니고 돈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또 뭔가에 집중하고 그것만 계속 하는 것도 그것도 우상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우상을 버려야 돼요. 창세기 12장 1절에서 나오죠. 네? 그 복의 근원이 돼야 돼요, 우리는. 그 데라가 맨 처음부터 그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그 데라는 그 우상장사였잖아요. 근데 그 아브라함이 그 복을 받았잖아요. 아브라함은 1대예요, 1대. 누군가가 기도해 준 사람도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잘 기울여 들었고 그 지시한 땅으로 다 갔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지시하면 바로바로 액션을 취해야 합니다. 괜히 더디면은 더 이상 연단이 계속 길어져요. 저도 그런 경우가 많지만 하나님한테 그럴 때마다 또 작정기도로 또 나가고 또 하나님이 또 말씀으로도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그 가야 할 땅을 또 다른 사람의 그 입술을 통해서도 알게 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그 부르짖는 기도, 또 금식기도, 또 작정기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성지치유센터에 또 오늘 또 처음 또 그 이사하여서 또 오늘 이렇게 찬양으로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오전에도 또 저기 심방 예배 또 같이 드리고, 그래서 오늘 예배를 두 번 드렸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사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네, 그래서 오로지 하나님 믿는 자들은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하잖아요. 오로지 하나님과 독대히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상 설교를 마칩니다.